일단 소주 한 병을 사. 그리고 걔네 집 앞으로 가는 거야. 가서 소주를 병나발로 딱 불고 전화를 해. 받잖아? 그럼 집 앞이다. 잠깐만 나와. 그러고 그냥 끊어. 아이, 그냥 끊어. 그럼 사람들이 굉장히 궁금하게 되어 있어. 갑자기 왜? 뭐 이러면서 나오게 되어 있다고. 근데 너한테서 술 냄새가 팍 나잖아. 어떨 것 같냐? 그럼 일단 쫀다고. 갑자기 왜? 아니, 납득이 안 되잖아, 납득이. 어? 갑자기 찾아와서 술 냄새. 어, 이거 뭐지? 어, 낯선데. 그때 딱 다가가. 그럼 걔가 무서우니까 뒤로 슬슬 물러난다고. 그러다 벽에 딱 부딪히잖아? 그럼 네가 오른손으로 벽을 딱 짚어. 그럼 걔가 완전히 쫄아서 왜? 왜 그래? 그때 기습적으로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돌아가. 터프하게. 절대 뒤돌아보지 마. 뒷모습이 컨셉이야. 왠지 왠지 쓸쓸해 보이는 그런?